대한민국 대표 심리상담가 황상민. 누구나 쉽게 자신의 마음 정신 건강을 확인할 수 있도록 직접 대면하지 않아도 언제 어디서든 인생 상담을 받을 수 있게 온라인 상담을 진행하고 단순히 들어주는 상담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고민의 근본적인 원인을 파악하여 내담자가 원하는 삶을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내면의 힘을 키울 수 있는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마음, 정신 건강 주치의 황상민 박사님께 온 오프라인 심리 상담을 받아보세요. 한 사람에게 딱 맞는 고민 해결책과 건강한 마음과 정신을 회복하는 심리 처방전을 제공합니다. 영어로도 상담이 가능하니 언어의 장벽을 넘어 누구나 상담소의 문을 두드려 보세요. 상담 신청 문의는 위즈덤 센터.
뭔가 매일 불안하고 나도 알 수 없는 내 마음. MRI 찍듯이 내 마음을 볼 수 있다면 좀 마음이 편해질 것 같은데. 그렇다면 내 마음을 알려줄 마음의 MRI 검사, WPI 검사를 해보세요. 매사에 불안하고 쉽게 상처받고 걱정 많은 나를 위해 마음을 알려주고 치유해주는 WPI 검사를 해보세요. 검사는 황상민의 심리연구소 사이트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WPI 심리상담 코칭센터가 삶을 고민하는 많은 분들에게 사회적 기업 활동으로 무료 상담을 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상담 비용이 부담스러우신 분, 자신의 고민이나 아픔의 정체가 무엇인지 알지 못해 상담을 주저하셨던 분들을 위해 상담 기회를 제공합니다. 상담을 통해 자신의 마음을 확인하고 자신의 문제에 대한 통찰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위에 이메일 주소로 무료 상담 받고자 하시는 사연과 WPI 검사 결과를 바로 보내주셔도 무료 상담에 신청됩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 점이라도 볼까? 점보다 더 용한 검사 있는 거 몰라? 무슨 검사? WPI 검사. 내 삶의 해답을 원할 때 비과학적인 점이나 사주가 아니라 과학적인 검사 WPI에서 제대로 된 맞춤 해답을 찾아보세요. 검사는 황상민의 심리연구소 사이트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조금이라도 뭐든지 하나 생각해 볼 수 있어요. 내가 내 지난 10년에 나의 청춘에 생각할 때 청춘의 욕망이 뭐였는가? 그리고 그 과거에 내가 나로서 살아갈 때 나라는 존재를 뚜렷이 인식할 수 있었던 나의 욕망.
뭔가 어떻게 살겠다? 이렇게.
어떻게 살겠다가 아니라 내가 이거를 하고 싶다든지 이게 되고 싶다든지 이런 경험을 했다든지 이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든지 뭐 이런 것도 없었어요?
네네네. 제가 이제 지금 그냥 감정적으로 느꼈을 때 아무래도 교육 쪽으로 공부를 하다 보니까 교육학 과목들 여러 가지 있는 것 중에 이제 특수교육이라고 해서 실습을 나가야 되는 그런 때가 있었어요.
네, 특수교육 실습을 나가게 됐어요.
근데 네네네. 그때 실습 나갔을 때 학생들이 이제 장애가 있거나 하니까 지능이 아니면 좀 낮거나 하니까 그 친구들의 어떤 지능에 대한 유지나 뭐 이런 걸 도와주기 위해서 같이 교류를 하는데 그때 교류할 때 어떤 한 친구에 대해서 같이 얘기를 하는데 그 친구가 이렇게 반응해주는 게 되게 좋았거든요.
그렇죠. 장애 학생들. 그렇죠. 네.
그냥 그런 어떤 감정? 그런 것밖에 없고 아니면은
그 말은 본인의 욕망에 대해서는 생각해보지 않았다라는 이야기인데요.
대학생 때는 그냥 처음 1, 2학년 때는 그냥 교사가 되는 게 저 스스로 맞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국어교육과 과목을 이수하기 전까지는 그냥
본인이 국어국문학과 전공으로 지원을 했는데 그걸 가면서 난 교사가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네네. 네. 원래 그 교사라는 꿈이 그냥 대학생 들어가자마자 막 생기고 그런 것도 그랬던 거는 아니고 그냥 어렸을 때 진로 생각을 많이 하니까 그때
그럴 때 주위에서 그냥 교사가 무난하고 좋다 이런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저 스스로도 그냥 제가 막 그렇게 외향적이고 활동적인 스타일은 아니고 그리고 저 스스로 생각했을 때 다른 사람을 돕는 걸 좋아한다고 생각을 했어요.
아니었으니까.
그냥 그게 이제 막 돕는다라는 게 좀 제가 좀 표현을 잘못한 것 같아요. 좀 친화적이다? 사람들하고 좀, 그러니까 아이들하고 같이 어울리는 걸 좋아하거나 제가 약간 그런 쪽이라고 스스로 생각을 했었거든요.
아, 사람들하고 잘 어울린다.
어렸을 때는.
아, 학교 다닐 때 그래서 다른 아이들하고 잘 어울리고 잘 지냈어요.
근데 그렇게 막 트러블이 없다고 할 수는 없는데 대학교 1, 2학년 때도 사실 그 시험을 준비하는 게 목적이잖아요. 교직 이수를 하고 임용을 봐야 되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다른 걸 탐색하기보다는 일단 전공 공부를 좀 더 집중해서 하자. 그냥 학교 다니면서 공부하고 뭐 이제 학비 벌고 이렇게 생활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 상담해 주시면서 말씀 들으면서 이제 과거의 자신을 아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해 주셨는데 제가 지금 돌아봤을 때 그때는 교사가 되는 게 맞다고 스스로 생각했지만 지금은 그게 제가 원하는 게 아니라고 생각했을 때 그러면은 그거를 인정만 하고 그러면 앞으로 삶을 살 때는 또 어떻게 그걸 풀어내서 생각을 해야 되는가 이걸 잘 모르겠는 거예요.
과거에 지금 본인이 교사가 되어야 한다라는 거는 과거에 한때 본인이 당위적으로 가지고 있었던 당위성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그 당위적인 생각이나 통념적인 거에 대해서 벗어나지 못한 채로 그냥 매일매일 본인은 성실하게 살았지만 그거는 자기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모르고 통념적인 틀에 자신을 끼워 맞추는 과거의 자신의 모습이었다. 이렇게 정리하는 게 맞지.
음,
교사가 되려고 하는 생각으로 지낸 게 과거의 저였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는 정확하게 과거의 자기에 대한 파악이 아니라는 거죠.
음,
그게 교사가 됐던 또는 배우가 되려고 했던 뭐 본인이 간호사가 되려고 했던 심지어는 의사가 되려고 했던 그거는 어떤 직업이나 이 직업인이 되려고 한다라고 하는 거하고는 관계없어요, 사실은. 지금 과거의 본인에 대해서 생각해 보라는 건 과거에 나를 지배했던 중요한 욕망이 뭔가라고 할 때 본인이 욕망의 그 단서나 흔적을 찾아내는 거는 과거에 본인이 교사가 되려고 했다 또는 교사가 되어야 된다라고 할 때 그때 본인을 가슴 뛰게 하고 본인이 그 당위성이 살아 움직이게 하는 그런 게 있었느냐 하면 본인의 교사가 되려고 한다고 생각했던 거는 그런 이 살아 움직이는 욕망이 있는 모습은 아니라는 이야기인 거예요. 과거에 본인이 뭘 어떻게 했다라는 거를 인식하거나 파악하는 거는 지금 별로 도움이 안 된다라는 거를 본인한테 다시금 확인시키기 위해서 알아보라고 한 거예요.
음, 네네. 그렇게 말씀하셨. 네.
사람들마다 과거의 자기를 확인함으로써 현재의 자기를 이해하고 미래를 아는 게 도움이 되는 사람이 있고, 심지어 놀랍게도 부엉이 아가씨는 역시 어둠 속에서 움직이는 부엉이답게 과거에 암흑 같은 과거는 그거는 별로 신경을 쓰지 말아도 된다라는 놀라운 사실을 오늘 내가 상담을 하면서 확인하게 됐네.
네, 저도 과거에서 지금의 저랑 뭐 미래의 저를 그리기가 힘들다. 근데 어떻게 해야 되는데 <laughs> 말씀 들으니까 조금 더 이해가 되는 것 같아요.
이제 해법을 찾았죠. 과거에 대해서 머물 필요 없이 과거는 그냥 잊어버리고 현재 그러면 본인이 지금 뭘 하고 싶은 게 있어요?
근데 그 하고 싶다라는 게 어떤 직업을 말씀하시는 거는 아닌 건가요?
아니에요. 지금 본인이 하루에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자산은 24시간이에요.
아, 네. 네.
총 하루에 24시간 있으면 12시간은 일단 내가 살아가는 생명체로서 나를 유지하고 인간답게 내가 살기 위해서 온전히 내가 나만을 위해서 쓰는 12시간은 제해놓고 내가 내 삶의 자본으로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은 12시간밖에 없는 거예요. 자, 본인은 이 12시간을 어떻게 쓰는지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어제 12시간을 어떻게 썼는지 아침에 7시 일어나가지고 깨어있는 12시간 동안 어떻게 썼는지 한번 이야기를 해봐요.
어제는 그렇게 막 영양가 있는 시간이라고 할 건 없는 것 같아요. 네, 요즘에 다시 또 시간 기록 같은 걸 좀 하다가 최근에 뭔가 그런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오히려 뭘 해야 될지 더 모르겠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본인은 한 시간당 본인의 삶의 가치를 얼마짜리라고 생각하고 살고 있어요? 보통 회사에서 이야기하는 본인 하루 공임 단가가 어떻게 돼요?
제가 계산해서 적어놓은 거 있는데 <laughs> 근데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아, 계산에 적어놓은 게 있어요. 기억이 안 나요?
<laughs> 네. 하루하루가 지나면서 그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지 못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하루하루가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되게 중요한 시간들인데 근데 어떻게 이 시간들을 만들어갈 될지 모르고 있는 거는 확실하다 이런 생각은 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그러게요.
<laughs> 어떻게 만들어야 될까?
확실해요.
<laughs> 그런 생각을 요즘 사실 퇴사하고 제가 이제 창업에 대해서 좀 고민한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 근데 보통 창업을 하기 전에 자기가 얼마나 이제 가치를 내고 그거에 대해서 얼마나 수당을 받을 것인지 그걸 결정하고 시작을 하는 경우가 이제 많다고 이렇게 찾아보면서 알게 돼서 그럼 나는 하루에 얼마, <laughs> 네네, 얼마나 벌고, 하루에 내가 얼마나 회사 다니면서 벌었지?
네. <laughs> 찾아보면서 알게 됐어요.
그리고 내가 나와서 또 그거에 맞게 벌 수 있나? 그러니까 이런 생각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시간 관리하는 그런 것도 많이 찾아보고 그랬었던 건데, 단지 그거는 또 방법일 뿐이고, 그 안에 있는 내용을 채우는 것도 제가 해야 되는 건데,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보낼지를 아직 못 정하고 있으니까, 아깝다는 생각이 들어요. 시간을 이렇게 보내고 있다.
아깝다는 생각은 들어요.
<laughs> 네네네, 많이 아깝고. 그러니까 또 행동을 안 하는 거 보니까 또
본인은 말로만 아까워요. 난 지금 이 부엉이 아가씨하고 이 상담하는 시간이 너무 아까워요.
네, 네.
본인이 나이 30이 될 때까지, 또 본인이 자기가 회사 생활을 4년 동안 할 때까지 회사에서 나한테 이 부여하는 일당 임금은 얼마 정도라는 거는 내가 적어는 놨는데 기억은 안 나고 사실은 기억하고 싶지 않다는 마음이 있던 거죠.
밖에 이제 회사 밖에서 일을 해야 되니까 최소 이 정도는 벌어야, 되겠다라는 <laughs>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최소 이 정도는 버는 사람이 돼야겠다. 이렇게.
그러니까 그건 놀랍게도 본인이 경영학을 부전공을 했다고 했나요?
네네.
경영학 부전공하면서 진짜 가장 경영의 기본을 본인은 전혀 못 들어봤다는 이야기거든요. 왜냐하면 회사 직원의 일당 임금의 몇 배를 회사 직원이 벌어야지 회사라는 게 돌아간다라는 거에 대해서.
그러니까 밖에 나와서 처음 시작할 때,
네. 일당을 몇 배를 벌어야 되는지 알아요? 본인이 계산하는 일당에
한 10배? 5배에서 10배 정도일까요?
5배, 10배라는 이야기는 들었어요?
<laughs> 어렴풋하게 이제 본인이 내는 그 월급만큼의 가치만 내야 되는 건 아니라고 알고 있거든요. <laughs> 회사 다닐 때.
그렇죠.
네네.
월급만큼의 가치만 내는 게 아니라 회사에 따라서 최소 5배에서 10배의 가치를 회사원은 만들어내야지만 그 회사가 돌아간다라는 그게 시스템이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네네네. 네.
그러면 본인이 일당이 얼마라는 거를 본인 스스로 본인이 수령받는 일당과 본인이 만들어야 되는 가치가 얼마라는 거는 본인 스스로 분명히 머릿속에 기억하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적어는 놨는데 지금 이야기하기 싫어요 라고 이야기하는 그 마음은 뭘까요? 그걸 받아들이기도 또 받아들이고 싶지도 않다는 거거든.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내가 믿지도 못하겠고 공감도 안 되니까 일단은 거부하겠다는 마음이거든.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더 이상 회사에도 있기도 힘들고 본인이 비즈니스를 하기도 힘든 이 두 가지 진퇴양난의 마음 상태에 있다는 것까지도 확인하게 된다는 거죠.
직장인 진로 상담을 할 때 부닥치는 문제가 바로 이런 순간이거든. 그렇게 복잡하고 어렵게 저를 몰아붙이지 말고 그냥 좋은 회사 좀 소개시켜주면 안 되나요? 그냥 저보고 이거 하라고 시키면 제가 그냥 그거 해보는 노력은 하면 그걸로 충분하지 않나요? 왜 그렇게 저를 몰아붙이세요? 하는 상황에 빠지거든요.
그러니까 저를 지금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된 것
본인이 자기 용도와 기능을 본인이 결정해야 되는데 스스로 그 결정한다는 생각 자체가 상당히 낯설고 어렵고 자기가 그걸 진짜 못한다라는 그런 당혹스러움과 안타까움은 느끼는 것 같아요.
네. 네네. 네. 네, 알고 싶고, 항상 누군가의 쓰임을 받으려고 기다릴 수는 없잖아요.
그럼요.
그건 제가 이제 말씀해 주실 것처럼 여러 가지 도구를 쓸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게 제일 좋은데,
본인이 오늘 이 상담을 하면서 아, 내가 내 스스로의 가치를 부여한다라는 부분, 그거 누가 정해진 거 아니거든요. 본인 스스로 comfortable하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편안하게. 내가 내 하루의 가치를 얼마를 라고 생각하면 내가 뿌듯할까? 자기 가치를 자기 스스로 설정한다는 건 자기가 얼마의 돈을 받는 거와 관계없이 무엇보다 중요한데, 최저임금제를 정부가 정해주기만 하면 내가 먹고 사는 게 나아질 거라고 믿는 거의 모두 다 이 정부의 종 노예로서 지내는 젊은이들이라면 그 사회나 그 나라의 미래를 기대하기가 참 힘들거든. 근데 이 나라 정부는 정부가 나서가지고 국민을 종노예로 만드는 정책을 하고 그거를 또 잘한다고 폼 잡는 희한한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는 거예요. 본인은 지금 안타깝게도 그 놀라운 정부와 사회에 가장 모범적이고 훌륭한 성과물이 된 거죠.
네.
나는 이 사회와 이 나라에 아주 훌륭한 모범적인 젊은이의 샘플이 되는 거죠. 그죠?
너무 지금은 30대가 이제 되는 그 시점 전까지도 너무 오랫동안 그런 것들에 대한 의심 없이 그냥 스스로 가치를 정할 수 있다는 그런 생각조차도 못하고 그냥 받아들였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확실히 좀 뚜렷이 알고 있어야 되고, 그리고 나 스스로 가치를 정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힘들더라도 좀 노력을 많이 하자, 이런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오, 훌륭해요. 야, 역시. 예, 오늘 그래도 상담은 나름대로 참 의미가 있네요. 본인 스스로 이제 내가 누군가에서 정해지는 내 삶의 가치, 나에 대한 가치, 그냥 저를 잘 비싸게 잘 봐주세요라고 하는 그 마음에서 이제는 내일부터, 아니 오늘부터 나는 더 이상 그 가치가 누군가에서 정해지는 게 아니라 내가 내 스스로 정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다는 걸 했으면 본인의 미래는 훨씬 더 다르게 그림을 그려줄 수 있겠죠, 그죠?
네.
자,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그 가치를 설정하고 또 본인이 본인의 진로를 정하는 데 있어 그 가치가 어떻게 구체적으로 개입되는지 그거는 다음 상담에서 우리 한번 찾아가고 또 그려볼 수 있겠죠, 그죠?
네.
다음 상담 기대가 돼요?
네.
네, 그래요. 다음에 또 보도록 합시다. 오늘 수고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아침이면 울려대는 알람 소리에 5분만 더를 외치는 당신. 칼퇴의 행복은 잠시일 뿐 다가올 출근이 두려운 당신. 아, 출근하기 싫다. 누구나 부러워할 대기업에 다니면서도 뭔지 모를 불안감이 느껴지신다고요? 나를 괴롭히는 꼰대 상사와 말 안 듣는 뺀질이 부하 사이에서 오늘도 서랍 속 고이 간직해둔 사표에 손이 가신다고요? 여기서 잠깐! 오늘 점심 뭐 먹지 고민하는 시간보다 나의 커리어에 대해서 생각하는 시간이 정작 더 짧지 않으셨나요? 지금 바로 WPI 심리상담 코칭센터의 경력개발 검사를 해보세요. 경력개발검사 MCDC는 황상민 박사님이 경력개발에 대한 한국인의 심리 연구를 통해 개발해낸 경력관리 유형진단 검사입니다. MCDC 경력개발 검사를 통해 회사 생활에 임하는 당신의 마음을 점검받고 당신이 고민하는 직장 생활의 문제를 해결해줄 당신에게 맞는 커리어 플랜을 알아보십시오. 지금 바로 MCDC 경력개발 검사를 통해 당신에게 꼭 맞는 성공적인 미래를 그려보세요. MCDC 경력개발 검사. 자세한 내용은 WPI 심리상담 코칭센터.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답답하고 괴로울 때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우후죽순 상담센터와 정신과가 생겨났지만 막상 어떤 서비스를 받아야 할지, 내 문제를 믿고 맡길 전문가는 누구인지 혼란스럽기만 하다고요? 위로나 공감을 넘어 개인의 마음을 정확히 읽어주고 삶을 변화시킬 전략도 같이 찾아주는 전문가, 전문 서비스에 대해 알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
이런 상황이라면 차라리 내가 직접 나의 마음을 알아보면서 나의 삶의 문제나 마음의 아픔을 해결할 수 있는 길을 찾고 싶진 않을까요? 나의 문제도 파악하여 해결하고 또 다른 사람의 삶도 변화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면 현재 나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새로운 계기가 될 수 있지 않을까요?
여러분의 이런 상상과 기대, WPI 초급 워크샵을 통해 구체화하실 수 있습니다. 삶의 변화는 특정 유형에 끼워 맞추는 것이 아닌 있는 그대로의 내 특성, 내 마음을 읽을 수 있을 때 시작됩니다. 한 사람의 성격과 마음을 정확히 찍어 나타내어 마음의 MRI로 비유되는 WPI 검사는 한국인의 마음에 대한 연구를 통해 개발해낸 성격 및 라이프스타일 진단 방법입니다. 셜록황이란 닉네임으로 유명한 대한민국 대표 심리학자, 한국인의 심리를 연구한 황상민 박사님의 직강으로 WPI 검사 결과를 해석하는 방법을 통해 자신의 마음을 알고 문제를 스스로 해결하는 능력뿐 아니라 주변 사람들의 마음을 읽어주는 WPI 상담가로 발전할 수 있는 시간.
당신이 상상하는 완전히 새로운 세상. 이제 WPI 초급과정 워크샵에 참여함으로써 여러분의 삶을 바꿀 수 있는 새로운 기회를 찾을 수 있습니다. 온라인 교육 시대에 새롭게 바뀌어진 WPI 초급과정. 온라인 원격 교육으로 누구나 쉽게 참여할 수 있습니다.
신청하세요. WPI 초급과정 워크샵. 강의 구성은 이렇습니다. 오전에 WPI 상담 코칭 과정 소개, 인간의 성격과 WPI 성격 구조에 대한 이해. 오후에는 멘토와 함께하는 조별 토론과 WPI 상의 5가지 자기평가 유형에 대한 이해. 그리고 황 박사님께서 직접 참가자들의 프로파일을 해석해 주시고 내 사연에 대한 1대1 one point 레슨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